시작하자마자 왜?
아, 아프겠다. 저 엄청 아프네.
꺾였나?
어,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?
그러니까
엄청 아프네. 이거 녹화해야 되나? <laughs>
형 목소리 다 알고 있어.
어.
<laughs>
내가 찍은 걸 다 알겠군. 좋은데 동작이 너무 늦다. 야, 오늘 너 오늘 주- 움직임 죽이는데? 야, 오늘 컨디션 선 거 같아. 어? 감탄사가 나올 만한 플레이들이 막 종종 나와. 나이스 스틸! 없는데 아무도. 좋아. 와, 야, 씨, 야, 이거 보느라고 야, 영상 못 돌렸다. 와.
이 점, 이 점. 까이, 까이. 아,
아, 스틸.
스틸, 스틸 맞는데, 그쵸?
파울이지.
아닌데, 이거는.
손 안 닿다고?
아니, 다른데, 여기는 괜찮잖아요.
아니야, 그 공 먼저 안 닿으면 그것도 파울이지.
공이랑 같은 같은
그냥 손만 치면 파울. 어우, 야, 씨, 이거 파울인데, 이거. 어드밴티지야?
어드밴티지.
농구에도 어드밴티지 있냐?
이제 약간,
막 그거 막 워킹인데 안 불러주고.
아, 엠엠에이 멋있으면 안 보죠.
어, 어. 씨, 그거, 씨, 르브론 맨날 워킹 한다. 더블하고 막.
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
세 번 움직여, 세 발?
뒷걸음 치다가.
뭔가 자연스럽게 하는 거였어.
오! 나이스, 나이스.
아우, 씨. 어우. 아, 어우, 아파라, 씨. 아까 지금, 아우, 아우, 씨.
주영이 형 주세요.
어우, 진짜 거기 맞을 뻔했어, 진짜. 아, 상상만 해도 끔찍하다.
나이스! 한 점.
스텝, 커리.
<laughs> 위험했다, 위험했다. 위험했다.
나이스 샷!
지금 트래블링 위험이야, 위험하게 있어.
근데 아니야, 트래블.
시우만이랑, 어, 반디도 약간 지금 불안불안해, 계속.
딱 마지막 뛰기 전에 패스했어.
점수 잘 받아준다. 몇 대 몇이야, 좋은 거야? 몇 대 몇이야? 진짜 많이 너무, 너무 멀어졌다.
탑이 없어, 지금. 맞지? 영탁이 없어서 더 봐줄 사람이 없네.
아, 아, 우리 쉬는 거 계속 놓쳤어. 아깝다.
이건 일주일에 한 번씩 농구해서 그래. 나이스 샷! 김하늘 복귀샷! 첫 득점인데? 아니구나. 한 번 더. 켜주는 거 좋지 않냐?
음, 괜찮은데?
어, 땀 흘릴 땐 좋아. 처음엔 좀 추워도.
우리 인사이드가 아무도 없구나.
그래, 지금 힘들다니까, 그래서. 공이, 야, 그래도 꾸준히 저렇게 넣어준다. 저 먹히면 안 되는데, 우리가.
야, 근데 수비가 잘 돼야 돼.
재영아! 위치 바꿔, 위치 바꿔! 어, 너 혼자 고립됐어, 지금. 야, 이거 좋았는데.
One shot, one shot!
아이씨, 아파, 씨. 아.
양해.
안 나, 네가 안 해도 돼. 몇 분 남았어?
카운팅이야, counting.
어, 왔어. 응, 어. 근데 저거 파울 아니지.
One shot! One shot!
재영아! <laughs> 힘들어, 힘들어. 아, 움직임 좋았어. 괜찮아. 재영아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쳤잖아.
끝났어? 야, 이 끌려면 이건가? 얘지?
아니, 아니. 가운데 거.
얘인가?
응.